안녕하세요, 유정선입니다. 지난 삼 화까지 히든 스탯은 VCT 퍼시픽 선수들의 남다른 GOAT 비결을 숨겨진 데이터로 뜯어봤는데요. 이번 사 화부터는 마스터스 상하이부터 챔피언스 서울까지 이어질 국제무대에서 퍼시픽 선수들을 위협할 만한 파괴력을 갖춘 다른 지역의 선수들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럼 저와 함께 히든 스탯 사 화 가보실까요? 마스터스 마드리드 이후 두 번째 열리는 국제대회, 바로 중국에서 개최되는 마스터스 상하이입니다. 이 화려한 무대에 어떤 선수들이 VCT 퍼시픽 선수들과 자웅을 겨루게 될까요? 저는 중국에서 펼쳐지는 무대이다 보니 VCT 차이나의 선수가 가장 먼저 떠올랐습니다. 누구겠습니까? 바로 VCT 차이나를 대표하는 선수, 상하이 수문장 캉캉을 지금부터 뜯어보겠습니다. 처음 캉캉이 데뷔한 이천이십이 챔피언스 투어부터 인상 깊은 세레머니를 남긴 이천이십삼 도쿄 마스터스, 그리고 이천이십사 VCT 차이나에서의 경기력까지 캉캉은 과감한 플레이와 화려한 에임을 보여줬습니다. 그중 여러분의 뇌리에 박힌 건 무엇인가요? 저는 오퍼레이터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왜 캉캉의 오퍼는 유독 빛이 날까요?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캉캉의 스테이지 원 레귤러 시즌 데이터를 지난 삼 화에서 언급된 VCT 퍼시픽 오퍼수들과 간단하게 비교해보겠습니다. 캉캉은 총 사십사 회 오퍼레이터를 사용했고 전체 kill 중 오퍼레이터 kill의 비율은 영 점 일영칠로 높은 수치는 아닙니다. 그렇다면 히든 스탯으로 쓰였던 오퍼레이터 구매 효율은 어떨까요? 최고의 한발로 선정된 썸띵과 비교했을 때는 낮은 값이지만 텍스처 라즈 등과는 동일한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분명 캉캉도 최고의 한 발에 가까운 오퍼수라 생각됩니다. 데이터로 썸띵을 압도하진 못했지만 VCT 차이나에서 상하이 수문장은 캉캉 아닌가요? 라는 질문에 no라고 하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한 줄로 요약한다면 캉캉의 오퍼는 EDG 전술의 핵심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캉캉의 플레이를 함께 살펴보시죠. 과감한 진입을 통해 오퍼로 변수를 창출합니다. 혼전의 상황 속에서도 침착한 오퍼kill, 그리고 적의 러쉬를 차단하는 수비 오퍼까지 모두 physical을 근거로 자신감이 있어야만 나올 수 있는 명장면들입니다. 하지만 physical뿐인 선수가 아니죠. minimap을 보면 캉캉이 없는 곳에서 다른 팀원들이 열심히 스킬을 쓰고 있습니다. 결국 반대편의 적은 백업을 가야 하나? 확신을 얻기 위해 전진이 필요합니다. 이런 적을 캉캉이 오퍼로 받아먹는 것, 남다른 형태로 캉캉의 무대를 만들어주는 게 이디지의 오퍼 활용법입니다. 히든 스탯 삼 화의 주인공 썸띵이 본대와는 완전히 분리되어 혼자 고독한 전투를 준비했다면 캉캉은 온 세상이 그의 오퍼를 돕고 있습니다. 그리고 본대라 할 수 있는 곳에서는 우리 진짜 들어갈 거야 라고 격정적으로 연기를 하는 것이죠. 여기서 캉캉이 오퍼로 kill을 올리지 못해도 상관이 없어요. 캉캉의 오퍼는 이디지의 전술 그 자체니까요. 결국 상대는 소심한 사이트 플레이를 할 수밖에 없고 활동에는 제약이 생기죠. 캉캉의 오퍼가 균열을 일으키는 것입니다.
즉, 팀 모두가 캉캉의 오퍼를 믿어주고 본대인 척 연기를 하는 다른 선수들이 있기에 캉캉의 플레이가 더욱 빛나는 것이죠. 물론 본인이 오퍼레이터로 무언가를 해야 한다는 부담감, 공격 오퍼의 리스크를 짊어진 것 등을 감안하면 캉캉 자체만으로도 매우 과감한 오퍼 수임은 분명합니다. 심지어 본인만의 physical로도 멋진 장면을 만드는 캉캉이기에 상하이 수문장이라는 타이틀에 캉캉만큼 어울리는 선수도 없다고 생각되네요. 과연 캉캉은 코앞으로 다가온 마스터스 상하이에서 다른 지역의 선수들을 얼마나 잘 틀어막을 수 있을까요? 지금의 활약을 챔피언스 서울까지 이어갈 수 있을까요? 캉캉과 이디지가 써내려갈 드라마를 저도 기대하면서 지켜보겠습니다. 그럼 캉캉의 하이라이트를 보면서 히든 스탯 사화 마치겠습니다.
There's one. Jump spot. What can he do with it? Up in the air, the reactions!
Flooding through towards A long here as they close the gap. He's playing it perfectly! One by
好，在正面找机会，找到了，找机会，还有人再来，自己还是个满血，再加个还能康，完双脚双 A 要早，且太多次成功的摸进来了，球球这个位置被闪干扰了一下，哇，烟火好了，哇，烟火能够再加一个，看看已经拿下四杀，球球。